K그룹의 어벤져스인데요, 이 팀.
갑자기 오늘 이러는 거야? 당장 공연인데 그러면 대책을 해야지.
이렇게 냅두면 너네 다 죽어. 나락으로 가면 너네 싹 다 나락으로 가는 거야.
아, 리키 잘한다.
리키 잘해. 왜 이렇게 잘하냐 얘?
와, 정우 진짜 잘한다.
자존심이 좀 상했던 것 같습니다. 저의 강점은 고음이죠. 높이 소리 낼 수 있다.
물들여가.
어떡해.
아유, 아유 진짜.
본인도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.
런밀라인의 승리입니다. 최종 누적 점수는
미안함이 너무 깊이 남아서.